무언가를 창작하는 것이 재밌었던 저는 예고를 다니면서 홍대를 준비했고 홍대 진학 후에는 빠르게 스펙을 쌓아갔어요. 논문을 쓰고 학회에서 상을 받기도 하고 기업과의 여러 협업으로 항상 밤을 새고 방학에는 대기업과 유명 에이전시에서 인턴을 했고 그 덕에 4학년 막학기에 바로 원하던 회사에 합격해 빠르게 취업을 했어요. 그리고 21년 9월 학교를 다니는 동시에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커리어를 쌓아갔어요. 누가 봐도 오차 범위가 없는 안정적인 행보죠. 회사에서는 성과를 증명하고 싶다는 욕심에 최선을 다해 일했고 주말에는 회사 밖에서 포트폴리오 정리도 성실히 하며 보냈어요. 직장 내 인간관계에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회사를 다니는 하루하루가 우울했고 특히 주말을 지나 월요일 출근할 생각을 하면 숨이 멎을 것 같았어요. 어느 날은 저의 결과물이 좋은 피드백을 받았는데 하나도 기쁘지 않은 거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감정이지? 하고 혼란스러웠어요. 혼을 갈아 만들었는데 뿌듯함이 없었던 거죠. 나는 왜 이렇게 무기력하고 의욕이 없을까? 고민 끝에 찾은 첫 번째 이유는 성취감이었어요. 저는 일을 통해 느끼는 성취감과 몰입이 중요하지만 위에서부터 정해진 방향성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 팀 이동이 잦았던 환경에서는 두 가지를 느끼기가 어려웠어요. 직무 적성은 꽤나 잘 맞아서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성취감을 찾기 위해 여러 시도를 했지만 그럼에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고 최종적으로 이루고 싶은 그림이 그려지지 않았어요. 두 번째는 제 안의 욕심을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우울한 삶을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커리어를 끌고 가려는 나, 성장 욕구가 생기지 않는 나 사이 갈등이 끊이지 않았는데 이 갈등을 종결시킨 전환점은 욕심을 발견한 순간이었어요. 착실하게 남들 따라 걸어온 길에서 시작된 커리어는 제가 원했던 커리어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계속 따라가다 보니 같은 커리어를 이어가는 친구들보다 앞서 나가고 싶은 욕심이 생겼고 우울한 삶을 살면서도 이 커리어를 억지로 끌고 가고 있었던 거죠. 남보다 더 잘나고 싶다는 욕심으로 남의 꿈을 따라가는 것만큼 불행한 것은 없더라고요. 22년 7월 이제는 나의 길을 찾겠다는 결심을 했어요. 야심찬 결심을 했지만 삶에서 한 번도 반듯한 가이드라인을 벗어난 적도 없고 주변은 온통 대기업을 다니는 친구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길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두렵더라고요. 나 혼자 벗어난 길을 걸었다가 위로 쭉쭉 올라가는 친구들을 바라만 보면 어쩌지? 혼자 도태되는 건가? 회사 밖을 나가도 되는 사람일까? 정말 하고 싶은 일은 뭘까? 스스로에 대한 자신이 없었던 저는 퇴사를 하기보다는 불안 가득한 질문에 답을 먼저 찾아나갔어요. 또 이때 제 커리어 경험은 1년밖에 되지 않아서 이 직무가 안 맞는 건지 회사를 다니는 것이 안 맞는 건지 제대로 된 판단을 위해 전문성은 계속 키워보기로 했어요. 그렇게 회사를 다니며 본업 경력을 쌓아나가는 동시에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나갔는데요. 디자인 외길 인생으로 경험이 풍부하지 않아서 하고 싶은 일로 떠오르는 게 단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때 참여하던 독서 모임원분의 말씀이 가이드가 됐어요. 좋아하는 일을 찾는 건 너무 어렵죠. 그럴 땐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뭐든 다 해봐야죠. 그 직후 이모티콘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포장용기 사업을 시도해보기도 하고 정부 지원 사업 설명회를 찾아듣고 짧은 한 달 동안 해볼 수 있는 건 닥치는 대로 다 했는데 당연히 잘 된 건 없었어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오고 저는 아무 준비도 배움도 없이 패기만 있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죠. 마지막으로는 한 달 동안 실행에 옮기며 느낀 것들을 모임원 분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똑같이 실행에 옮겨 그날 바로 발표 장표를 만들고 모임에 들고 갔어요. 이 발표는 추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데 결정적인 단서가 됐는데요. 발표가 끝났을 때 나도 꿈을 그리며 나아가던 때가 언제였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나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이런 말씀을 해주시며 함께 목표를 공유하고 실천하는 역동적인 팀으로 발전할 수 있었어요. 이 경험으로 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것, 경험한 것들을 나누고 그것을 좋아해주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가장 행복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사실 유튜브는 정말 절망의 연속이었어요. 어렴풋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았다는 사실은 너무 설렜지만 그 설렘 앞에는 어둡고 긴 터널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내가 가진 것들을 어떻게 전달해야 하는지도 영상을 만드는 법도 전혀 몰라서 퇴근하고 평일에는 잠을 줄여가며 주말을 바쳐가며 도전을 했지만 치열하게 한 것에 비해 한참 부족한 제 모습을 보면 숨고 싶은 날이 더 많았어요. 하지만 영상을 만드는 것 자체가 재밌었고 보는 분들에게 어떤 도움이든 공감이든 전해줄 수 있는 일이 너무 즐거웠어요.
4개월 만에 이야기. 체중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이때 처음으로 내 안에서 끓어오르는 열정이 생기는 일을 하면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 나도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여전히 회사라는 울타리를 벗어날 용기는 생기지 않더라고요. 내가 회사 밖에서 스스로 걸어갈 수 있을까? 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유튜브를 통해 좋아하는 일을 찾긴 했지만 성장이 빠르지 못하기도 했고 그럼에도 홀로 서기 위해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를 믿고 나아가는 자신감이 필요한데 그 부분이 취약했던 거죠. 자신감을 가지기 위해서는 저 스스로가 완전히 바뀌어야겠더라고요. 그 무렵 독서 모임에서 모임장을 뽑는다는 공고가 나왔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한계를 두는 모습에서 벗어나기 위해 지원서를 제출하고 면접을 본 후 23년 7월 함께 성장이라는 키워드로 자기개발 독서 커뮤니티를 만들었어요. 1년간 총 3개의 모임을 운영하면서 약 60명이 넘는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을 만났고 모임을 준비하는 매 순간 멤버들이 최대한 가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몇 번이고 반복해서 책을 읽고 활동을 준비해 나갔어요. 사람들을 이끌어 나가는 경험은 결론적으로 자신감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됐지만 그보다 제 역량의 폭이 넓어지면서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야가 커질 수 있었어요. 그 다음으로는 게을렀던 과거의 내 몸과 완전히 달라지기 위해 새로운 습관을 하나씩 만들고 그 습관이 완전한 내가 되도록 하루하루 쌓아나갔어요. 자기 관리하는 습관을 먼저 만들고 운동 습관을 쌓고 1시간씩 책 읽는 습관을 쌓고 무엇보다 퇴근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꿈을 위해 일하는 시간을 만들고 지켰어요. 새로운 습관들을 쌓아나가는 과정이 시간이 꽤 걸리기는 했지만 운동은 절대 하지 않고 스스로와 약속을 지키는 것이 힘들었던 제가 이제는 그런 것들을 습관으로 만들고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사실에서 변함없이 나아갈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씩 저를 바꿔나갔어요. 그리고 22년 7월 주체적인 삶을 살겠다는 결심을 하고 2년이 지난 24년 10월 회사를 다닌 지 3년 만에 퇴사를 결정했습니다. 솔직하게 2년이 지난 지금의 저를 보면 자랑할 만한 결과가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과정을 통해 얻은 것은 두 가지였어요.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내 길을 찾아 나설 용기. 2년의 과정 동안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을 했을 때 얼마나 행복한지 느꼈고 또 한 걸음씩 저를 바꿔나가면서 혼자 걸어갈 수 있는 힘을 길렀다고 느꼈어요. 이제는 쌓아온 커리어에 얽매여 있기보다는 이 길에서 조금 벗어나더라도 나를 찾기 위한 새로운 길을 떠날 용기가 생긴 거죠. 2년간 내 안에서 나를 탐색하는 시간을 가졌다면 앞으로는 시야를 더 넓혀서 세상에서 나를 탐색하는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호주로 1년간 떠나보기로 했어요. 3년 경력을 쌓고 주변에는 경력 이직을 하며 더욱 위로 올라갈 때 모든 것을 내려두고 호주로 간다는 결정은 저에게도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이제는 스스로에게 믿음이 생겼고 새로운 시도를 할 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영역으로 내 자신이 확장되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정말 큰 용기를 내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제가 어디로 어떻게 나아가든 지금까지 해온 대로 꾸준히 나를 관리하고 하루하루의 습관을 지켜나가며 저의 길을 찾아나갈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후회 없는 퇴사를 위해 많은 준비를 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특별한 준비를 한 것도 아닐 뿐더러 퇴사가 정답도 아니고요. 단지 이렇게 두려움 많은 사람도 한 걸음 한 걸음 내 길을 찾기 위해 나아가는 용기를 내고 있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언젠가 모두 자신의 길을 찾을 거라고 믿거든요. 그 길이 가장 나답게 행복하게 사는 길일 테니까요. 앞으로 제 여정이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함께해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